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최근 그로워가든의 개발자 잔델이 새로운 게임을 만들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어. 출시 한 달 만에 급성장한 게임 바로 플랜츠 대 브레인롯이야. 어쩐지 요즘 그로워가든에서 잔델이 거의 보이지 않았었지. 식물 대 브레인롯과 잔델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일단 먼저 짚고 가야 할 것은 잔델이 식물 대 브레인롯을 만든 건 아니라는 거야. 이 게임도 그로워가든 때처럼 만든 사람은 따로 있고 잔델이 나중에 인수한 거라고 해. 일단 이 게임의 개발 완료일은 2025년 8월 1일. 이 게임이 정식으로 오픈한 날짜는 2025년 8월 20일이야. 게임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식물과 브레인롯이 서로 싸우는 구조인데 마치 잔델과 세미의 admin 전쟁이 떠오르는 게임이지. 9월 초까지만 해도 이 게임의 동접자는 겨우 2,000명 수준이었는데 9월 20일 admin 이벤트에서 무려 50만 명을 돌파. 지금은 평균 동시 접속자 10만 명 수준으로 전체 게임 탑10에 들어가는 인기 게임이 되었지. 잔델이 언급된 건 바로 이때부터야. 식물 대 브레인롯 게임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개발자가 요거트 스튜디오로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서 들어가 보면 개설자가 잔델로 나와 있거든. 게다가 이 게임의 공식 디스코드에서도 잔델이 있는 걸 볼 수 있으며 9월 20일부터 활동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지. 초창기부터 개발에 참여했는지 아니면 최근에 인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잔델이 같이 운영하고 있는 건 확실해. 반대로 그로워가든에서는 8월 29일부터 DJ 짜이가 admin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잔델의 디스코드 활동도 뜸해졌거든. 제일 마지막 기록이 9월 13일 메시지인 걸 보면 그로워가든보다 식물 대 브레인롯에 더 집중하는 것 같지? 사실 이 선택이 이해가 가는 게 그로워가든이 전체 게임 중 3위이긴 하지만 폼이 예전보다 많이 떨어졌고 좋아요 비율이 91.5% 대 98.06%로 식물 대 브레인롯이 압도적으로 긍정적이거든. 물론 그렇다고 잔델이 그로워가든을 완전히 떠난 건 아니고 두 게임을 동시에 운영하긴 하지만 자리가 잡힌 그로워가든보다 새로운 게임인 식물 대 브레인롯에 집중하는 것 같아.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
식물 대 좀비 카피 게임 같은데?
브레인롯 유행 다 지났다고 하더니 식물 대 브레인롯 만든 거야?
아, 알았다. 이거 샘이랑 콜라보 한 거지?
같은 반응을 보였어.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